대나무 베기는 수련에 도움은 되기는 하지만 꼭 필요한 수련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대나무 베기가 꼭 필요한 수련이 아닌 이유는 공격점 때문이다. 실제로 상대를 공격할 때 검의 끝부분을 많이 이용한다. 사람의 몸에 검이 5cm만 들어가도 치명적인 손상을 입기 때문이다. 하지만 대나무 베기를 위해서는 검이 끝이 아닌 검 끝 20에서 30cm 부분으로 베어야 한다. 실제 검 쓰는 방법과 다르게 꼭 필요한 수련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러므로 대나무 베기를 못한다고 하수가 아니며 대나무 베기를 잘한다고 고수는 아니다. 그러나 대나무 베기는 수련에 도움이 된다. 첫째는 재미이다. 어떤 수련을 하든지 시간이 지나면 흥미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때 대나무 베기라면 흥미를 끌어올릴 수 있다. 둘째, 검선을 정확하게 만들 수 있다. 칼의 각을 너무 세우면 대나무 안으로 파고들고 각을 너무 눕히면 베어지지 않는다. 그렇기에 45도 되는 선이 가장 이쁘게 베어진다. 그래서 검선이 정확해야 한다. 셋째, 검의 정확성을 높일 수 있다. 수련하다 보면 정확하게 어디를 공격해야 하는지 모르고 그냥 휘두를 때가 있다. 또한 거리감도 느끼기 힘들다. 하지만 물체가 있다면 어디를 공격해야 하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다. 넷째, 힘의 분배를 할 수 있게 된다. 단단한 물체를 벤다는 건 힘이 필요하다. 대나무를 벨 때 너무 많이 힘이 들어가면 스스로를 다치게 만들고 힘이 없다면 대나무는 베어지지 않는다. 다섯째, 자신이 정확하게 수련하고 있는지 가늠할 수 있다. 사실 대나무를 한번 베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 조금만 연습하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한다. 조금 어려운 것은 앞에 이야기한 검성과 정확성, 힘의 분배가 되고 대나무를 연속으로 베고 공중에서 베고 회전해서 베고 밑을 베고 떨어지는 걸 베는 것이다. 물론 이런 것들을 잘했다고 검 수련을 잘했다라고 말할 수 없다. 진짜 수련을 가늠할 수 있는 것은 받침대 없이 베는 것이다. 대나무 베기를 할 때 대부분 받침대라는 것에 고정하여 벤다. 그렇지 않으면 대나무가 날아가기 때문이다. 하지만 수련을 잘한 사람이라면 받침대 없이도 베기가 가능하다. 내려베기는 사실 그렇게 어렵지 않다. 올려베기를 받침대 없이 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앞서 이야기했던 검성과 정확성, 힘의 분배가 모두 이루어져야 받침대 없이 올려베기를 했을 때 대나무가 날아가지 않고 그 자리에서 쓰러진다. 받침대 없이 대나무 베기를 할 수 있다면 수련을 제대로 하고 있다고 생각해도 될 것이다. 하지만 이것도 정확하지 않다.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대나무를 잘 벤다고 고수가 아니며 못 벤다고 하수는 아니다. 대나무 베기는 수련의 가늠자 중 하나이지 절대적인 것은 아니다. 이것으로 대나무 베기를 마치겠다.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과 좋아요.